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삼성이 요즘 다시 갤럭시의 하드웨어와 외관에 많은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내년 1월 공개가 예정되어 있는 갤럭시 S26 시리즈에서도 이런 변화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어제와 오늘 S26 시리즈의 디자인을 미리 볼 수 있는 금형과 캐드 기반 렌더링 이미지가 공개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최초로 유출된 S26의 외관을 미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이번에 공개된 갤럭시 S26 시리즈의 금형 모습입니다. 왼쪽부터 갤럭시 S26 프로, 중간이 S26 엣지, 맨 오른쪽이 갤럭시 S26 울트라 모델입니다. 보통 이런 금형은 스마트폰 부품 하청업체나 케이스 업체 등 공급망 라인에서 유출되거나 국가별 인증 과정에서 유출된 도면을 바탕으로 제작되기도 하는데요. 처음 유출된 이번 S26 금형 이미지는 금형과 일치하는 더미 이미지까지 함께 공개된 것이 특징이기도 합니다. 유출된 금형을 바탕으로 제작한 렌더링 이미지와 캐드 기반의 렌더링 이미지를 살펴보면서 S26 시리즈의 디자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26 엣지 모델입니다. 엣지 모델이 가장 예상 밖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작 S25 엣지와는 다르게 카메라 섬이 후면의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갤럭시 S26 엣지는 5천만 화소의 초광각과 2억 화소의 광각 메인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알려져 있고, 두께도 전작보다 0.3mm 얇아진 5.5mm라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두께는 더 얇아지지만 배터리 용량은 전작보다 300mAh 늘어난 4200mAh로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렇게 카메라 범프가 커진 이유를 두고 전작보다 더 얇아진 대신 부품을 넣을 공간을 더 확보하기 위한 기술적으로 불가피한 선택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반면, 다른 쪽에서는 단순히 디자인적인 이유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경쟁사의 최고급 제품과 비슷하게 만들어서 갤럭시의 두 번째 제품이 경쟁사의 최고급 제품과 동일하게 보이는 효과를 노린 삼성의 의도된 전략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정식 출시 이후로도 이 디자인 변경에 대한 이유를 삼성이 밝힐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그동안의 갤럭시 S 시리즈의 디자인적 통일성과는 다소 거리가 먼 파격적인 디자인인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다음은 갤럭시 S26 프로 모델과 울트라 모델입니다. 이 두 모델의 금형을 바탕으로 만든 렌더링 이미지는 바로 이것인데요. 두 모델 모두 전작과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카메라 범프 디자인입니다. 갤럭시 S22 울트라 모델을 시작으로 지난 몇 년 동안 갤럭시 S 시리즈는 카메라 섬을 없애고 카메라 렌즈만 돌출된 일명 floating 카메라 디자인으로 통일했었는데요. 갤럭시 S26 시리즈에서는 다시 카메라 섬이 부활하는 모습입니다. 갤럭시 S 시리즈의 카메라 섬이 부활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줄어든 두께 때문일 텐데요. 이번 S26 시리즈는 전작보다 모두 두께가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S26 프로 모델은 전작보다 0.5mm 얇아진 6.7mm, 울트라 모델도 전작인 S25 울트라의 8.2mm보다 줄어들면서 7.9mm의 두께를 가질 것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두께는 줄일 수 있지만 광학 장비인 카메라 모듈은 그 두께를 당장 줄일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카메라 섬이 생긴다는 것인데요. 같은 이유로 지난 몇 년 동안 갤럭시 S 시리즈에서는 전부 카메라 섬이 없었지만 두께가 얇은 폴드 시리즈에는 카메라 섬이 존재했었죠.
따라서 카메라 모듈의 두께를 줄일 수 없다면 당분간 이렇게 카메라 섬이 유지되는 디자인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갤럭시 S26 울트라의 디자인에서 또 변경된 점이 있는데요. 바로 모서리의 곡률입니다. 노트 시리즈의 디자인을 물려받아서 거의 직각이었던 울트라의 모서리는 S25 울트라에 와서 곡률이 생기기 시작했고, S26 울트라에서는 곡률 반경이 조금 더 커지면서 다른 S 시리즈와의 디자인적 통일성을 갖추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금형 이미지에서 보듯이 S26 시리즈에는 중요한 변화가 한 가지 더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S26 시리즈에는 아이폰처럼 무선 충전용 자석이 후면부에 동그랗게 내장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별도의 자석 케이스 없이도 S26 시리즈를 무선 충전기에 부착해서 충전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동안 기술적으로 이 자석 탑재에 대해서 우려했던 점들이 있었는데요. 갤럭시를 이용해서 버즈나 워치를 충전할 수 있는 역방향 무선 충전 기능을 이용할 수 없거나 울트라의 경우 S펜 기능을 이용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자석 때문에 S펜 디지타이저의 간섭 현상이 생기는 문제는 갤럭시 최상위 모델인 울트라의 정체성을 위협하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S26 시리즈의 충전용 자석이 내장됐다면 디지타이저와 자석 간의 간섭 현상을 삼성이 기술적으로 해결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출시를 약 5달가량 앞둔 갤럭시 S26 시리즈의 모습을 최초로 살펴봤는데요. 상당히 많은 디자인의 변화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러분은 이런 모습으로 바뀐 S26 시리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S26에 관한 또 다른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지길 기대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비노트였습니다.